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한 주도 여러분 믿음 가운데 승리하시고 또 거룩한 주님의 날을 맞아서 예배를 사모하고 은혜를 사모하고 무엇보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믿음의 자리에 나온 여러분 모두에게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큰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삶에 늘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 저는 오늘 집사님이 봉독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칠 절에서 삼십 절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의 마지막 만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하는데요. 어느덧 이천이십오 년도 마지막 달을 맞이하고 그 달의 첫 번째 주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어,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런데 시작은 반이지만 마지막은 전부다라는 말이 있어요. 시작을 어떻게 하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마지막을 어떻게 마무리하느냐가 어찌 보면 전체의 의미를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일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마지막 달을 맞이했는데, 어, 이번 달에 있을 모든 예배 가운데 여러분 믿음으로 잘 지켜서 올 한 해도 여러분 믿음으로 마무리를 잘 하시고 새로운 내년도 소망과 믿음으로 잘 세워가는 축복된 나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도 이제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준비하시고 마지막 만찬을 나누는 장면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의 내용입니다. 삼 년 전에 갈릴리에서 그들과의 만남을 처음으로 시작했던 예수님이 이제 오늘 만찬을 끝으로 제자들과 이제 헤어지게 되는 거죠. 이 만찬을 끝으로 다음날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러면서 저는 오늘 이 만찬을 준비하고 또 만찬을 나누는 이 장면 속에서 세 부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는 유월절 만찬의 장소를 내어드린 이름 없는 한 무명의 헌신자를 만날 수 있고, 또 한 사람은 삼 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결국 예수님을 끝내 배반해버리는 가룟 유다를 만나볼 수가 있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떡과 잔을 나누면서 이것이 내 몸이요 내 피라고 말씀하시면서 십자가에서 죽을 것을 말씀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오늘 이 세 가지 모습 속에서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원하시는 믿음의 삶이 무엇인가를 오늘 말씀 속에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특별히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성찬을 하는 날이기도 하죠. 말씀과 오늘 이 마지막 성찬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시선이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고 우리의 마음이 다시 주님을 품을 수 있는 믿음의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먼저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사람은 무명의 헌신자인데요. 십칠 절에서 십구 절까지 유월절을 준비하는 장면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 이 본문을 우리 다시 한번 봉독해 보도록 하죠. 저와 여러분의 한 절씩 교독해 보겠습니다. 무교절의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성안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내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하시니.
십구 절을 함께 읽습니다. 제자들이 예수께서 시키신 대로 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였더라. 아멘. 예수님의 제자들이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께, 예수님, 우리가 유월절에 음식을 나눠 먹을 장소가 필요한데 어디서 준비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물어봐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특별히 장소를 정해놓고 공생애를 한 게 아니거든요. 그때그때마다 장소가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 유월절을 지킬 장소도 필요했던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성 안에 가면 아무에게나, 즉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될 텐데 그 사람에게 예수님이 유월절을 지키기 원한다 그러면 그 사람이 자기의 다락방을 내어줄 거라, 이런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제자들은 그 말씀을 믿고 성 안에 들어가서 어떤 사람을 만나서 얘기했더니 그 사람이 정말 자기의 공간을 내어주게 되고 그곳에서 유월절 준비를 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예수님이 베푸신 이 마지막 만찬은요, 어찌 보면 오늘날 우리가 성찬을 지키는 뿌리가 되는 아주 중요한 만찬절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만찬이 만찬으로서 잘 이루어질 수 있었던 것은 방금 말한 이름 없는 무명의 헌신자의 헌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이 자기의 집을 내어주지 않았다면, 자기의 것을 헌신하지 않았다면 예수님의 유월절 만찬도 어긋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영적 교훈은 뭐냐면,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크고 유명한 사람들의 헌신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잘 드러나지 않고 잘 나타나지 않고 잘 보이지 않는 무명의 이름 없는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뜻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병이어라고 하는 놀라운 기적도 보면 이름 없는 한 소년이 예수님께 드린 도시락을 통해서 놀라운 기적이 시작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역사는 소위 잘 드러나지 않는, 또 이름이 없는, 빛도 없는 작은 헌신자들의 수고와 헌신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는 오늘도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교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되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헌신하는 숨은 무명의 헌신자들이 있기에 오늘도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가고 주님의 역사는 이 교회에서 계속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예배당에 와서 강대상을 닦는 분도 계시고요. 아무도 모르게 교회 유리창을 닦거나 또는 화분과 꽃을 갖다 놓는 분도 계십니다. 또 자기 담당 구역 지역도 아닌데 식당에서 설거지와 청소를 묵묵히 섬겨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또한 보이지 않는 곳에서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늘 중보하며 기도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더라는 거예요. 이들의 작은 헌신들이 교회의 뼈대를 세워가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고 있다고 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들의 헌신 가운데 하나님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어지게 하실 줄로 저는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교회를 위해서 또 주님을 위해서 보이는 곳에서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묵묵히 헌신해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하나 우리가 유월절 준비 만찬에서 깨달을 수 있는 건 뭐냐면, 제자들은 유월절 만찬을 할 장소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미 유월절 만찬을 지낼 장소를 예비해 두셨다는 거예요. 성 안에 가면 어떤 사람을 만날 것이고 그가 예비해 두셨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자들은 몰랐지만 예수님은 알고 계셨고, 제자들은 어떻게 할지 망설였지만 예수님은 무엇을 해야 될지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는 주님이 바로 그와 같은 분이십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사실 우리는 내일 무엇을 해야 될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모를 때가 얼마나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은 내일 무엇을 해야 될지 또 어떻게 살아야 될지 미리 예비해 두셔서 우리를 인도하신 신실한 분이 바로 구원의 주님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 주님을 믿고 오늘 하루하루 주신 말씀 앞에 순종하며 살아가면 하나님의 때를 이루는 축복의 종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고인이 되셨지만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복음 사역을 감당할 때 그를 도왔던 찬양 사역자 킴 윅스라고 하는 한국계 여성분이 계십니다. 근데 그분은 세 살 때 육이오, 어, 한국 전쟁 때 세 살의 폭격으로 시력을 잃어버려요. 그래서 평생 시각장애인으로 살아갔는데요. 그분이 이런 간증을 해요. 여러분, 사람들이 저를 어떤 목적지로 인도할 때 멀리 있는 것을 이야기해 주지 않습니다. 오십 미터 앞에 뭐가 있습니다. 백 미터 앞에 뭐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지금 내 발 앞에, 한 걸음 앞에 뭐가 있는지를 알려줄 뿐입니다. 바로 앞에 계단이에요. 바로 앞에 웅덩이가 있어요. 바로 앞에 약간 진흙이에요. 이렇게 내 한 걸음 한 걸음 앞에 뭐가 있는지를 가르쳐주면 저는 그 한 걸음 한 걸음 그분의 말에 순종하고 따라가다 보면 어느 순간 목적지에 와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는 방법도 똑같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 년 뒤에, 십 년 뒤에 뭘 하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오늘 내게 말씀을 주셔서 한 걸음 한 걸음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말씀을 주시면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에 한 걸음 한 걸음 순종하다 가다 보면 하나님의 때에 축복의 자리에 오게 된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요, 우리를 구원한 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을 지금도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시고 뜻을 가지고 계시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 지금도 인도하고 계시는 신실하신 주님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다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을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의 뜻을 두고 지금도 뭐예요? 인도하고 계시다는. 여러분, 다윗이요, 도망자의 어두운 길을 걸어가고 있을 때도 하나님은 이미 그의 길을 예비하고 계셨습니다. 요셉이 어두운 인생길을 걷고 있을 때 하나님은 이미 그의 길을 예비해 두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앞이 보이지 않는 어두운 인생길을 걷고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을 사랑하사 하나뿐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심을 믿으시고, 그리고 여러분을 위해서 내일의 좋은 길을 예비해 둔 것을 믿으시고, 그리고 아름답고 선한 길로 인도하고 계심을 믿으시고, 매일매일 하루하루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순종하도 가다 보면 하나님의 때에서 놀라운 복음의 열매와 축복의 열매를 맺게 되릴 은혜의 날이 우리에게도 맞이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하루하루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렇게 유월절 만찬을 잘 준비하고 난 예수님이 제자들과 이제 함께 만찬을 나누려고 모였습니다. 그때 우리가 또 하나 만나볼 수 있는 사람은 바로 가룟 유다인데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다 불러 모으시고 만찬을 시작하기 전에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십일 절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예수님이 제자들을 불러 모아놓고 얘들아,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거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물론 예수님은 유다를 생각해서 하신 말씀이었겠죠. 근데 다른 제자들은 어? 누구지? 누가 예수님을 판다는 거지? 웅성거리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을 불러 놓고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거야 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유다를 책망하고 또는 유다를 폭랑해서 유다에게 어떤 그런 비난을 하기 위해서 그랬을까요? 그랬다면 예수님은 얘들아, 유다가 날 판대. 야, 어떻게 하면 좋니? 라고 얘기하는 게 더 맞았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판다 하면서 직접적으로 유다를 언급하지는 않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은 유다를 폭로하거나 책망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니라 유다가 자기의 잘못을 깨닫고 다시금 뉘우치고 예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유다에게 세 번의 기회를 허락해요. 첫 번째가 바로 너희들 중에 나를 팔 거야. 다른 제자들은 의아해하면서 생각했지만 뜨끔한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그게 가룟 유다일 겁니다. 응? 예수님이 혹시 내가 판다는 거 알고 하는 말씀인가? 뜨끔했을 거예요. 그러면 아이고, 내가 잘못했네 라고 깨닫고 회개하면 되는데 유다가 아무 말을 하지 않아요. 오히려 제자들이 웅성웅성하니까 누가 예수님 판다고 합니까? 그랬더니 두 번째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 이십삼 절에 보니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여전히 유다라고는 지칭하지 않습니다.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사람이야. 그럴 때 누구지 했을 때 또 뜨끔한 사람이 있을 거예요. 누구? 유다일 겁니다. 어? 내가 지금 예수님과 손을 넣네? 그러면 예수님이 내가 판다는 걸 알고 있다는 얘기인가? 또 뜨끔했을 거예요. 그래도 회개하지 않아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십오 절에 이제 직접 유다가 예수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이십오 절 볼까요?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내가 말하였도다 하시니. 이제 더 이상 찔리니까 유다가 말합니다. 예수님, 나는 아니지요? 라고 물어봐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내 말이 맞다. 이 말은 뭐예요? 너야 라는 대답 아닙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자신을 파는 가룟 유다에게 직접 그 이름을 절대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유다가 스스로 깨닫기를 예수님이 원했던 겁니다. 만약에 유다라고 했으면 제자들은 유다를 되게 비난했을 거예요. 너가 어떻게 예수님을 판다 그랬어? 그러면 유다도 되게 당황해서 급하게 막 나가버렸을 거예요. 회개할 기회를 놓쳤을 거예요. 그런데 아무도 모르게 예수님이 유다만 알 수 있도록 이렇게 세 번이나 배려해 준 거예요. 그러면서 뭐예요? 유다야, 네 잘못을 깨닫고 다시 내게 돌아오기를 원한다. 그게 예수님의 마음. 유다는요, 이미 마음에 예수님을 팔 생각을 하고 예수님 앞에 나왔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끝까지 그를 포기하지 않는 사랑의 마음으로 유다를 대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유다는 예수님의 이러한 사랑에도 불구하고 결국 돌이키지를 못하고 예수님을 끝내 배반하고 떠나버립니다. 그리고 이런 유다의 끝은 우리가 알다시피 비참하게 끝나고 맙니다. 여러분, 삼 년 동안 예수님을 그렇게 따라다녔던 유다가 왜 끝내 예수님을 배반했을까요?
예수님의 사랑이 부족했을까요? 예수님의 은혜가 그에게 부족했을까요? 아니요. 누구보다 사랑이 넘쳤고 누구보다 은혜를 받은 사람이 아마 유다였을 겁니다. 그런데 왜 그가 예수님을 이렇게 떠나고 배신했을까요? 문제는 유다의 마음이 탐욕에 빠져서 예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유다의 마음이 예수님을 향해 있어야 되는데 그 향하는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빈틈을 사탄이 파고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이미 그 마음에 예수님을 떠나니까 이 빈틈을 사탄이 노리고 뭐예요? 예수의 팔 생각을 집어넣은 거예요. 그리고는 유다는요, 그 생각을 덥석 물어버린 거죠. 그리고 실행에 옮기게 된 겁니다. 유다의 마음이 이미 예수님을 떠났다는 것은요, 예수님을 부르는 호칭에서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제자들은요, 예수님을 주여라고 부릅니다. 이십이 절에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다른 제자들은 예수를 주라고 고백해요. 근데 유다는 뭐라고 고백했죠? 이십오 절에 다시 보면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예수님을 뭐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랍비. 그 당시 랍비는 스승입니다. 선생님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유다에게 예수님은 더 이상 주님이 아니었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이 아니었습니다. 뭐예요? 믿어도 되고 안 믿어도 되고 따라도 되고 안 따라도 되고 함께 해도 되고 함께 하지 않아도 되는 평범한 랍비 수준으로 이미 유다에게는 머물러 있었던 거죠. 여러분, 삼 년 동안 주님과 함께 있다고 해서 그가 주님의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지난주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신앙의 가치와 힘은 어디에 있느냐? 내 마음, 내 중심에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삼 년 동안 함께 지냈다 할지라도, 수많은 말씀을 듣고 알고 있다 할지라도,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고 보았다 할지라도 주님을 뭐예요? 배신할 수 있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내가 무엇을 보았느냐, 내가 무엇을 했느냐, 무엇을 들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마음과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를 어떤 분으로 바라보고 있느냐, 어떤 분으로 믿고 있느냐, 이 중심과 마음이 신앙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나에게 어떤 분이냐가 그 사람의 신앙의 가치요, 핵심이라는 거예요. 그러기에 신앙은요, 연수나 또는 지식이나 직분 같은 것으로 증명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신가? 여전히 예수가 나의 구원자이신가? 이런 믿음의 확신, 이런 마음으로 내 신앙이 결정되는 거예요. 이 마음과 중심이 흐트러지고 지키지 못하면 우리는 언제나 유다처럼 넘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게 목사든 또는 장로든 또는 성경을 몇 독했든 상관없습니다. 내 마음이 주님을 떠나면, 내 마음을 지키지 않으면 언젠간 우리는 유다처럼 넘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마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언젠가 유다처럼 넘어질 수 있는 존재임을 알고요, 우리는 날마다 주님을 향한 중심과 마음을 굳게 지키는 삶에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건 내가 무엇을 했느냐가 아닙니다. 내가 무엇을 경험했느냐도 아닙니다. 내가 무엇을 알고 배웠느냐도 아닙니다. 중요한 건 내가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믿고 있느냐, 내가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의지하고 있느냐, 그분을, 그분을 향한 믿음과 마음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사실 예배를 드리는 것이고, 날마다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고, 날마다 기도에 힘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시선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주님을 향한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신앙생활에 힘쓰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신앙생활 속에서 주님을 향한 마음을 늘 지켜내므로 어떠한 사탄의 유혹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믿음을 굳게 지켜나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만나볼 수 있는 게 바로 만찬을 진행한 예수님이죠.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에 제자들과 총 세 번의 유월절 만찬을 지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이 마지막 만찬이에요. 그런데 다른 때와는 다르게 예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떡을 드시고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리신 후에 떼어 제자들에게 나눠주면서 이것이 내 몸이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리고 이번에는 잔을 제자들에게 나눠주면서 이것은 죄의 사함을 얻게 하려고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라고 말씀하세요. 진짜 예수님의 살은 아니죠. 진짜 예수님이 뭐 피를 흘려서 가져온 건 아닙니다. 의미를 담은 거예요. 이것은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떠한 죽음을 맞이하게 하실지를 제자들에게 미리 알려주신 거예요. 그래서 바로 잘라진 빵은 십자가 위에서 찢기실 예수님의 몸을 의미했고, 나눠준 포도주는 찢겨진 몸에서 흘러나오는 예수님의 피를 의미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는 생생하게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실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었죠. 그리고 더 나아가 예수님의 이 같은 십자가 위에서의 죽음으로 인하여 모든 사람들의 죄가 사하여지고 결국 구원의 축복을 누리게 될 것을 예수님이 이 만찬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몸은 우리를 살리는 생명의 떡임을 증거해주고, 예수님의 피는 우리를 죄에서 사하여 주시는 언약의 피임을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전한 구원을 얻게 되는 축복을 누리게 되었다. 그것을 예수님은 이 만찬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보여주셨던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요, 이런 만찬을 행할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 보면요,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내 몸이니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또 이십오 절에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기념하라는 말은 기억하라는 의미거든요. 예수님은 우리가 이런 만찬을 통해서 기억하기를 원하셨습니다. 뭘 기억할까요? 세 가지예요. 첫째는 뭐냐면 과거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몸이 찢기고 피를 흘리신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라. 그리고 오늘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내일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역사 속에 있음을 믿고 끝까지 주님을 붙들고 살아갈 것을 결단하는 고백이 이 기억하라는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요, 우리가 성찬을 참여할 때는 이 세 가지의 고백을 가지고 성찬을 참여하는 겁니다. 첫째가 뭐예요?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몸이 찢기시고 피를 흘리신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그 사랑과 은혜가 변함없이 나를 향하고 있다는 것에 감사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아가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힘입어서 나와 함께 하신 그 주님으로 인하여 이 세상에 나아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신실하게 살아가겠다고 하는 결단을 담는 고백의 시간이 바로 성찬 시간이라는 거예요. 그러기에 성찬은 단순한 예식이 아니라 결단의 잔이며 은혜를 다시 붙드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다시 붙들고 우리 마음에 주님을 다시 새기는 은혜 시간이 바로 성찬입니다. 왜냐? 신앙의 힘과 가치가 어디에 있다고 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마음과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성찬을 통해서, 아니 앞으로 주님이 기념하라고 하신 이 성찬을 통해서 주님의 그 십자가를 기억하고, 그리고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의 사랑에 감사하고, 그리고 나아가 그 사랑에 힘입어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신실하게 살아가겠노라고 결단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귀하고 복된 믿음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성찬을 통해 새로운 힘을 얻어서 여러분이 한 주간의 삶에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영광된 삶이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십자가 지시기 전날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준비하셨고 나누셨습니다. 그 나눔 속에서 우리는 세 부류의 사람을 만나볼 수 있고요. 그러면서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뜻과 나라를 이루는 것은 이름도 없지만 헌신하는 그를 통해서 이루어진다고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여러분, 그러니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시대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헌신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잘 드러나지 않아도, 잘 보이지 않아도 할지라도 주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졌을 때 아멘으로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주님은 우리를 향한 선한 뜻을 가지고 계심을 믿고 내일도 예비하고 계심을 믿고 오늘 하루하루 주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을 배신한 가룟 유다를 통해서 우리도 주님을 향한 이 마음을 지키지 못하면 유다처럼 될 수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하고, 우리가 지킬 것은 다름이 아니라 주님을 향한 믿음의 마음임을 알고 예배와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항상 우리의 시선이 주님을 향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이 늘 주님을 품을 수 있도록 내 마음을 지키는 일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마지막 만찬을 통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을 것을 예언하셨고 그 죽으심으로 우리가 구원의 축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늘 기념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찬을 통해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기억하고 그 사랑에 감사하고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하기를 결단하는 은혜의 시간이 성찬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성찬을 통해 우리의 마음에 더욱 주님을 붙들고 은혜로 세워지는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결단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 앞에 항상 이 마음을 지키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향한 시선을 잃어버리지 않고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늘 믿음으로 힘쓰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우리가 무명의 헌신자처럼 주님의 말씀이 주어졌을 때 기꺼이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해주시고 가룟 유다와 같이 마음을 지키지 못해 배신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도록 날마다 말씀과 기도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시선을 지키고 마음을 주님으로 꼭 지켜나가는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성찬을 통해서 늘 기억하고 감사하고 결단함으로 예수 안에 거하며 승리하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결단하는 모든 이들의 간구가 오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열매를 맺고 승리할 수 있도록 주여 이끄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가 언제나 주님을 향한 마음을 지켜나가는 신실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와 말씀과 기도의 힘씀으로 주님을 향한 시선을 잃어버리지 않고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날마다 예수 안에 거하는 참 믿음의 삶이 우리의 삶 되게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이 성찬을 통해서 십자가를 기억하고 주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그리고 주님과 함께하기를 결단하며 더욱 예수께로 가까이 가는 은혜와 축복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사 십자가 위에서 몸과 피를 흘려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